그러니까 요즘은 씨디가 무조건 좋은 소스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요즘은 씨디처럼 십육 비트 방식이 아니라 이십사 비트 방식의 고음질 음원이나 음원이 많이 상용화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가 아니라 구십육 킬로헤르츠 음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파이 오디오를 하시면서 꼭 주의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사항들, 어, 주의점 열 가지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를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거의 필수 사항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부터는 그렇게 필수 사항까지는 아니지만은 가능하면 지켜주면은 좀 더 낫다라는 부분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 같이 말씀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소스의 질을 따지자. 어, 엠피쓰리에서 벗어나보자. 스트리밍과 엠피쓰리에서 벗어나보자. 여섯 번째는 전송 방식을 따지자. 전송 방식을 무선보다는 유선으로 음악을 들어보자. 어, 그리고 블루투스보다는 블루투스에서 벗어나보자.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어, 소스의 질을 따지자라는 것을 해석, 설명을 드리자면은, 요즘 이제 음악을 들을 때 이제 핸드폰으로 음악을 들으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은 스트리밍 서비스 아니면은 뭐 벅스, 멜론, 지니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 아니면은 유튜브일 것 같아요. 유튜브도, 유튜브를 이용해서도 요즘은 음악 굉장히 많이 듣죠. 검색하기도 편하고 영상도 나오고, 그리고 유튜브의 음질이 과거에 비해서는 요즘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통신 서비스 이용해 가지고, 어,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하기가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편하죠. 금액도 그 정도면 굉장히 저렴하죠. 근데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 일단은 파일을 직접 재생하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스트리밍 서비스 중에서도 무손실 음원을 재생해서 스트리밍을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엠피쓰리인 경우도 아직은 많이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소스라고 하는 게 바로, 어, 이제 근본 재료를 말하는 거잖아요. 음악을 듣기 위한 근본적인 재료, 그게 이제 원 소스가 그거입니다. 그러면 이제 음원이 이제 원 소스가 되는 거죠. 과거 같은 경우에는 엘피도 원 소스가 되고요. 씨디도 원 소스가 됩니다. 참고로 씨디 같은 경우가 스펙이 그래요. 십육 비트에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입니다. 여기서 이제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라는 게 샘플링 레이트라고 해가지고, 어, 사십사 점 일 킬로 정도 수준만큼 쪼개져 있다는 의미예요. 쪼개져 있다는 의미예요. 이게 이제 아날로그가 아니라 디지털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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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쪼개져 있다는 의미죠. 이제 이게 더 많이 쪼개져 있으면 더 많이 쪼개져 있을수록 해상도가 더 좋은 거고 더 디테일한 거예요. 어, 근데 이 씨디라는 소스는 천팔백, 천구백, 천구백팔십삼 년도인가 개발이 되고 천구백팔십육 년도인가 상용화가 되었습니다. 아, 일, 이 년 정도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제가 어렴풋이 기억하기로는 그래요. 죄송합니다. 근데 어, 지금으로 따지면은 거의, 거의 이십 년이 넘은 방식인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십 년이 넘었으면은 옛날 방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은 씨디가 무조건 좋은 소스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요즘은 씨디처럼 십육 비트 방식이 아니라 이십사 비트 방식의 고음질 음원이나 음원이 많이 상용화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가 아니라 구십육 킬로헤르츠 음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는 그런 고음질 음원으로만 스트리밍 서비스를 해주는 업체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one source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이제 우리가, 우리가 이제 오디오를, 하이파이 오디오를 취미로 하느냐, 아니면 단순히 그냥 스마트폰에 이어폰만 꽂아서 음악을 듣느냐, 그거에 따라서 스마트폰에 이어폰만 꽂아서 음악을 들으신 분들은 그냥 단순히 엠피쓰리 스트리밍으로 음악을 들으신 분도 계실 것이고, 라디오나 유튜브로만 음악을 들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아무래도 그 방식이 가장 편리하긴 하지만은 one source 자체는 질이 제일 떨어지죠. 음, 그리고 음원을 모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원을 모으시는 분들도, 어, 한 백구십이 킬로, 킬로 비피에스, 이거는 비트 전송률입니다. 백, 이, 백구십이 킬로 정도 혹은 그나마 좋다라고 하면 삼백이십 킬로 정도 되겠죠. 엠피쓰리의 음질이라는 게. 그리고 거기에서 한 단계 발전을 하면은 무손실, 무손실 음원이라는 게 한 육백 킬로 비피에스에서 팔백 킬로 비피에스 정도 수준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무손실, 그나마도 무손실 음원으로 모았다라는 분들도 여전히 씨디 수준도 안 되는 거예요. 씨디도, 씨디도 이미 이십 년이 지난 소스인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가능하면은 최소한, 최소한도로 돈을 주고 전부 다 씨디를 사지는 못할 망정 음원을 모은다라면은 씨디 정도 수준의 음원은 모으도록 하자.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올 수는 있겠죠. 아, 당신이 그러면은, 어, 팔백 킬로 비피에스 수준의 무손실 음원과 씨디 정도 수준의 음원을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은 구분이 가능하냐? 심지어는 엠피쓰리하고 무손실 음원하고 구분이 가능하냐? 저도 잘은 못합니다. 그거는 정말 정말 예민하고 극도로 훈련이 돼 있는, 예를 들어서 그 능력 가지고, 어, 올림픽 대회에 나갈 정도의 수준이 되시는 분들이나 구분을 하는 거고요. 제가 객관적으로 생각하더라도 한 삼백이십 정도의 엠피쓰리하고 무손실 음원하고 구분하기가 극도로 힘들어요. 근데 어, 얼추 씨디 정도 수준으로 리핑을 했을 때, 그러니까 십육 비트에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 그걸 스테레오로 곱하기 이 해가지고, 어, 곱하기 이 해가지고 곱하게 되면은 그게 비트 전송률이 일사일일 킬로비피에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정도 웨이브 음원으로, 웨이브 음원으로 일사일일 킬로비피에스 정도의 음원으로는 우리가 앞으로 소장을 하자. 앞으로 음원을 모은다라면은, 소스를 모은다라면요. 가능하면 재생, 음악 재생도 그 정도 수준으로 음악을 재생을 하자. 그렇게 했을 때 어느 정도는 엠피쓰리하고는 구분이 어느 정도는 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스트리밍에서 벗어날 수는 없어요. 저도 이제 거의 대부분의 음악을, 음악을 스트리밍으로 거의 많이 듣습니다. 이제 음악 테스트 하거나 그럴 때, 그리고 새로운 음악을 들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스트리밍으로 들을 수밖에 없어요. 모든 음악을 음원이나 씨디로 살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제 스트리밍으로 들으면은 거의 대부분의 신보 음악을 다 들을 수가 있으니까 또 균일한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어, 스트리밍으로 음악을 듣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나마도 스트리밍 서비스 중에서 음질이 제일 좋다라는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 스트리밍에서 벗어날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조금 더 음악을 좀 더 감동적으로 듣고, 좀 더 가슴에 이렇게 파고드는 음악을 듣고, 깊이감이 있고 질감이 좋-, 좋고 생동감이 있는 음악을 듣기 위해서는 최소한 가능하면은, 어, 씨디로, 아직까지도 여전히 씨디로 듣는 것도 괜찮습니다. 씨디로 듣거나 엘피까지는 못 듣더라도, 엘피까지는 못 듣더라도 최소한 우리가, 어, bitrate 전송률로 일사일일 킬로비피에스 정도의 음원으로 소장을 하면서 음악을 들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제 스트리밍으로 음악을 듣다가 어, 어, 이 음악 나 진짜 소장하고 싶어. 이 음악을 좀 더 좋은 음질로 내가 듣고 싶어. 그랬을 때는 제일 좋은 거는 고음질 음원으로 듣거나 아니면 엘피로 듣거나 이게 좋은 거죠. 고음질 음원이라는 게 이십사 비트 음원을 고음질 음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음질 음원이라고 하면은 이미 씨디보다 음질이 훨씬 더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최소한도로 우리가 씨디 정도의 수준으로 음원을 소장을 하면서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은 고음질 음원으로 소장을 하면은 더 좋겠다. 그랬을 경우에 소장의 의미가 있다. 근데, 어, 씨디 수준도 안 되는 음원은 별로 소장할 가치가 별로 없다. 왜냐? 해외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을 했을 때는 그 수준이 좀 떨어지는 엠피쓰리 정도 수준 혹은 육백에서 팔백 킬로비피에스 정도 수준의 음질로, 음질 혹은 그 이상급으로 스트리밍을 이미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장하는 거에 대한 의미가 별로 없죠. 요즘 텔레비전에서 다 풀에이치디 혹은 포케이로 영상 방송을 해주고 있는데 디브이디를 모으는 게 별로 의미가 없죠. 디브이디는 풀에이치디는 천팔십 피고요. 디브이디는 잘해야 칠이공 피입니다. 혹은 사팔공 피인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참 수준이 떨어지는 것을 별로 소장할 이유가 별로 없죠. 그런 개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전송 방식을 따지자. 그건 또 무엇이냐.
제가 이제 오디오 상담을 하다 보면은 종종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선을 지원 안 한다라고 하면은 도대체 그 장, 그 제품은 음악을 어떻게 들어야 되는 건지 되게 당황스럽고 난감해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블루투스를 지원 안 하면 어떻게 음악을 듣죠? 이런 거를 제가 몇 번 겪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시대가 바뀐 거죠. 모든 게 이제 무선의 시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요즘 뭐 충전도 무선으로 하는 시대니까요. 그러니까 이해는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음식을 먹는 방식도 슬로우 푸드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먹어 이제 숙성시키고 천천히 만들어 먹는 음식이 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더라. 그런 거를 뜻하는 거잖아요. 근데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분야가 어, 어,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길게 오랫동안 보아야 더 의미가 있고 예쁘더라. 그런 뭐 비슷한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 그러니까 모든 음악을 꼭 블루투스로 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다. 오디오를 집에 이제 장만을 해놨을 때, 거실에 장만을 해놨을 때 가족분들 중에 뭐 저 아이들이라든지 아니면 어 아내라든지 오디오 전문적인 오디오 기기를 잘 못 다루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로 듣는 것도 괜찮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편의성이 좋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조금 더 좋은 음질로 음악을 듣자, 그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를 메인으로 사용하는지는 말자. 그럼 블루투스에서 벗어나면 뭐가 되느냐? 블루투스보다 조금 더 음질이 좋은 방식이 같은 무선 전송 방식 중에서도 디엘엔에이라든지 어, 구글 크롬캐스트 방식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유피엔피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기본 전송 뭐 프로토콜이 와이파이를 기본, 기반으로 한 방식입니다. 와이파이 신호를 연결을 해서 어, 만들어진 프로토콜 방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재생대역이나 이런 것들이 과거의 블루투스보다는 좀 더 재생대역이나 이런 것들이 넓어요. 그리고 음질이 더 우수한, 우수해요. 물론 요즘은 블루투스 같은 경우도 블루투스도, 블루투스 뭐 에이피티엑스라든지 블루투스 에이치디라든지 뭐 그런 최신 블루투스 방식이 나와서 거의 이제 음질 차이가 없다라고는 합니다. 솔직히 저도 이제 그런 최신 블루투스 방식을 별로 아직까지는 별로 사용을 안 해봤어요. 왜냐, 관심 바뀌니까요. 저는. 저는 그냥 유선으로 들어요. 유선으로. 어. 제일 좋은 건 유선 방식이에요. 유선 방식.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치 이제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거는 도저히 불편해서 사용을 못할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계시더라고요. 근데 케이블을 날마다 연결합니까? 케이블을 날마다 연결하는 게 아니잖아요. 오디오 시스템 세팅하면서 케이블을 한 번만 연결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만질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리고 리모트 컨트롤 자체는 신호가 전송되는 것은 유선으로 전송이 되더라도 리모트 컨트롤 자체는 와이파이 방식으로 무선으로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 재생을 하되 그 music 서버 안에 음악이 들어있고 그 music 서버와 앰프끼리는 유선으로 연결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들은 또 음질이 또 그냥 단순 무선 방식보다는 더 음질이 좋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종종 마치 무선 방식 혹은 블루투스 방식이 아니면 음악을 어떻게 재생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까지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좀 더 좋은 음질을 듣기 위해서는 블루투스 방식에서는 좀 벗어나 보자. 그리고 가능하면 유선 방식으로 이용하는 게 좋고, 그리고 케이블의 연결법이라든지 전송 방식, 하다못해 블루투스 방식을 꼭 이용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블루투스 방식 같은 경우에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블루투스 방식 뭐 이 점 영, 삼 점 영 때부터 사용을 했던 것 같은데 정말 음질 별로였거든요. 근데 블루투스 사 점 영 때부터 음질이 조금 좋아져서 그때부터는 쉽게 구분이 잘 안 되는 정도까지는 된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는 블루투스 뭐 에이치디 방식까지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전송 방식, 그리고 심지어는 케이블 같은 경우에도 규격이 있습니다. 이제 오디오 쪽에는 그런 규격이 별로 없고 영상이나 데이터 쪽에서 규격이 있는데, 심지어는 그런 전송 방식 케이블의 규격이나 버전에 따라서도 음질 차이라든지 데이터 전송 방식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음질 차이가 충분히 있다. 그리고 가능하면은 좀 불편하더라도 그런 그 더 좋은 방식을 이용을 해야만 우리가 좀 더 하이파이적인 음질을 들을 수 있다. 그런 부분들도 너무 가볍게 여기지 말고 좀 주의 깊게 생각하면서 좀 챙기면은 훨씬 더 좋은 음질을 들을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그리고 저희들을 좀 지지해 주시기 위해서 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